네, 이번에는 아주 멋진 요 코튼 몬스터 자켓 되겠습니다. 네, 퀼팅을 한 전부 다 일자로다가 누빔을 해서 한, 네, 몬스터 퀼팅 자켓 되겠습니다. 여기도 스카프까지 추운 겨울 따뜻하게 내시라고 요 스카프까지 만들어서 껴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스카프는 그냥 우리 저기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그냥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모양을 내서 그냥 한 번씩 뭐 이렇게 접어서 쉽게 말하자면 이게 이제 스카프예요.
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추운 날은 또 뭐 이렇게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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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스카프 이렇게 다 누벼져 갖고 진짜 이렇게 지금은 이제 이 스카프는 약간 사선으로 이제 돼갖고 네네 요런 식으로 해갖고 그냥 요 정도 접고 접어서 네네 안 했어도 돼요.
네. 네, 네. 네. 삼각으로 된 거죠. 네. 네. 둘둘 말아서 해도 되고, 뭐, 그건 뭐.
안 했어도 되고 그냥 살짝 요렇게 해서 그냥 요런 식으로 해서 그냥 한번 살짝 묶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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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우리 고객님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이렇게
아니, 바람 불고 추운 날은 한번 이렇게 살짝 해보시는 것도 괜찮죠.
요런 식으로 한 번씩 이렇게 살짝 묶으시면 돼요.
네. 네네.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 스카프를 이렇게 이제 박아줘 갖고 따뜻한 소재 들어가면서 이 테두리 있잖아요.
네. 네. 네.
요 삼각 테두리를 코드레이로 다 이렇게 바이아스 처리를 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다 이렇게 테두리 쪽으로 다 박아주고 그런 식으로 되고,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 이 코트, 반코트 요런 식으로 또 여기 테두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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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테두리 식으로 다 이렇게 재원단으로 접어갖고 박아도 괜찮은데 이왕이면 세밀하게 섬세하게 진짜 저걸 많이 그 말을 많이 이용하지만 그 정도로 신경 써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를 이제 코드레이를 다 이렇게 굵은 걸로 이렇게 바느질하기 상당히 힘들어요.
네. 맞습니다.
이런 거는 다, 이 공장에 이런 바느질이 재봉틀이 이런 게 있어야지 저기 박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박아갖고 딱 되는데 요런 거 박는 이 공장 거기에다 이 테두리를 다 전체적으로 다 박아갖고 들어가면서
맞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모든 끝단에는 다 저렇게.
소매단까지도 재원단으로 약간 그걸 다 하면서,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포켓도 그냥 일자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 네.
다 일자가 얘도 사선으로 조금 어긋나게 요게 아물 쪽에 사선으로 하면서 포켓이 큼직하게 여기 테두리도 코드레이로 다 되면서, 그리고 이제 속안에는 이제 이렇게 일자로 누벼진 거예요.
약간 사선으로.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요렇게 일자로.
이렇게 2온스 이상 충전재를 부착을 해서, 네, 이렇게 누빔을 한, 네, 그런, 네, 퀼팅.
네네. 이거는 2온스가 넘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3온스랑 가까울 정도예요.
맞습니다.
3온스랑.
네.
그냥 얘를 그냥 만들어도 되는데요.
네네.
이걸 다 누벼갖고 하는, 저기 안 누비면 이게 포하다고 해야 되나?
네.
막 뚱뚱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서 날씬해서 다 이렇게 누벼진 거예요.
네.
이게 얘 누벼진 게 겉에 이 라연, 이 피즐리가라 요것도 다 누벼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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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누벼져 갖고 여기 이제 포켓은 사각으로 되고 뒤에도 이렇게 다 누벼져 갖고 너무 멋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가라는 저기 뭐야 상당히 어려운 가라거든요. 이렇게 유행 타기.
그렇습니다. 약간 페이즐리 가라죠.
네, 네, 네. 페즐리 가라는데 근데 이 가라는 두고두고 입으셔도 돼.
페이즐리 모자이크 가라입니다. 그렇습니다.
두고두고 진짜 이런 거 이렇게 나오기 힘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이제 약간 우리가 이제 현대적인 약간 옛날에 누벼지는 이렇게 두루마기 비슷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옛날 친정엄마가 상당히 머리도 후였고 피부도 후였는데 그냥 그 얼굴에 그 머리에 요런 누빈 거 그린 컬러를 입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
네.
그런 식의 약간 옷이 지금 뭐 이제 옛날식보다 현대적인 식으로 갖고 이렇게 누벼지 갖고 이런 식으로 너무 이쁘게 나왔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짜 가볍고 따뜻하고 이런 거는 진짜 여기에다가 진짜 뭐 하나 딱 걸쳐도 진짜 이런 식으로 입으면 너무 멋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진짜 칼라가 너무 멋있어.
퀼팅 몬스타 자켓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네.
거기에다가 소매단도요.
네, 네.
우리가 조금 풍족하게 한 거는 니트 요새 니트가 많이 나가잖아요.
네네.
그 전에 저희가 니트를 조금 많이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자, 어떻게 명품 같은 거 그런 거 그대로 니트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 그냥 원피스 위에 입으셔도 되고 뭐 아무렇게나 입으셔도 진짜 너무너무 좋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제가 6 조금 안 된다고 저 요것만 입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뭐 조끼 하나에다 걸치면 더 이상 입을 일이 없고요.
그렇습니다. 네.
진짜 여기 뭐 진짜 이쁘지.
그렇습니다.
포켓도 너무.
네. 퀼팅 몬스타 자켓 한번 기장하고 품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기장은 요즘은 자켓이 기장 아주 길게 하진 않으니까요.
음.
보통 한 60cm가량 되고요. 기장이.
음.
가슴 반품이 50 한 뭐 8가량 됩니다. 50 한 8가량, 58cm가량 되니까 뭐 66에서 77 정도는 아주 훌륭하시다. 뭐 좀 오픈해서 입거나 이렇게 하면 뭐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 되겠습니다. 안에 저렇게 좁게 입으셔도 예쁘고요.
아니, 쉽게 말하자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하나 더 애매하다.
네. 네네. 네.
나는 그냥 쉽게 말하면 얇은 걸 좋아한다.
네.
두꺼운 거 많이 입기 싫다. 그러면 이렇게 조끼 하나 입고 여기 걸쳐도 그냥 너무너무 괜찮죠.
네. 네. 네, 훌륭합니다. 사이즈가.
요런 식으로 이러면 어머 더 이쁜 것 같다.
네, 이렇게 입으셔도 훌륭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게 같이 보여서 이렇게 속 안에 뭐 좀 특이하게 입는 느낌, 입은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더 이상 입을 일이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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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스카프나 하나 딱 걸치면 어머 너무 이쁘다.
그렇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맞습니다. 이렇게 입으시면 아주 보온성도 훌륭한, 네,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끈은 뒤부 묶을 필요 없이 그냥 요거 하나, 예, 내려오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끈이 하나 보여도 그래서 모양 진짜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이쁘죠.
어디도 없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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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코튼 몬스타 퀼팅 자켓, 네, 99,000원, 네, 착한 가격 드립니다. 뭐 일반 매장에 가시면 20몇만 원씩 다 이렇게 뭐, 주셔야 할 수 있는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느낌이 좋아.
저희는 가능하면은 전체가 다 이렇게 저희가 한 땀 한 땀 만들어서 파는 그런 업소입니다.
느낌이.
네, 어디도 없는 몬스타 자켓 소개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